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 일 월요일 새벽기도입니다. 느헤미야 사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우리가 성벽을 다시 쌓아 올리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산발랏은 몹시 분개하며 화를 내었다. 그는 유다 사람을 비웃으며 자기 동료들과 사마리아 군인들이 듣는 데에서 힘도 없는 유다인들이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 거냐? 이 성벽을 다시 쌓는다고? 여기에서 제사를 지내겠다는 거냐? 하루 만에 일을 끝, 끝낸다는 거냐? 불타버린 돌을 흙무더기 속에서 다시 꺼내서 쓸 수 있다는 거냐? 하고 빈정거렸다. 그의 곁에 서 있는 암몬 사람 도비야도 한마디 거들었다. 다시 쌓으면 뭐합니까? 돌로 성벽을 쌓는다지만 여우 한 마리만 기어 올라가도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업신여김을 받고 있습니다. 제발 우리에게 퍼붓는 그 욕이 그들에게 되돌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고 남의 나라로 끌려가게 하여 주십시오. 그들의 죄를 용서하지 마시고 그들의 죄를 못 본 채 하지 마십시오. 그들이야말로 성을 쌓고 있는 우리 앞에서 주님을 모욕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성 쌓는 일을 계속하였다. 백성이 마음을 모아서 열심히 일하였으므로 성벽 두르기는 마칠 수 있었으나 높이는 반밖에 쌓지 못하였다. 그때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랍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벽 재건이 잘 되어가고 있으며 군데군데 무너진 벽을 다시 잇기 시작하였다는 소식을 듣고서 몹시 화를 내면서 한꺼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와서 성을 치기로 함께 모의하였다. 우리를 혼란에 빠뜨리려는 것이었다. 그래서 우리는 한편으로는 우리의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경비병을 세워 밤낮, 밤낮으로 지키게 하였다. 그런데 유다 사람들 사이에서 이런 노래가 퍼지고 있었다. 흙더미는 아직도 산더미 같은데 짊어지고 나르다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 힘으로는 이 성벽 다 쌓지 못하리. 산발랏은 왜 이렇게 예루살렘 성벽 건축을 반대했을까요? 그는 왜 이렇게 느헤미야에게 적대적일까요? 산발랏은 사마리아 지역의 총독입니다. 그러니까 그도 역시 페르시아에서 임명한 관리였습니다. 느헤미야가 오기 전에는 산발랏이 옛 유다 지역까지 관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느헤미야가 유다의 총독으로 부임해온 것입니다.
산발랏의 입장에서는 자기 영토를 빼앗긴 느낌이 들었을 거예요. 관할 구역이 대폭 줄었으니까요. 그만큼 권력의 크기가 줄어들었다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게다가 느헤미야가 와서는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한다고 하니 유다 지역을 완전히 빼앗긴다는 생각도 했겠지요. 산발랏이 생각하기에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의 측근이고 다시 페르시아로 돌아갈 거라서 유다에 계속 남아있지는 않을 거라고 봤는데, 예루살렘 성벽을 쌓으면 느헤미야가 떠난 후에도 유다도 사마리아처럼 독자적인 행정구역이 될 것이고 유다 지역에 대한 통치권은 완전히 사라질 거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산발랏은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벽을 쌓는 일을 방해하기로 작정을 합니다. 처음에 산발랏은 몹시 분개하며 화를 냈다고 해요. 그리고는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빈정거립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나 유다 사람들을 두렵게 하고 사기를 꺾어 놓으려고 하는 거죠. 근데 사실은 이게 이 산발랏의 마음 상태를 말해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화도 나지만 그만큼 겁도 났다는 거예요. 비웃고 빈정거리는 것은 깔보고 무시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사실 그 마음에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반응을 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겁이 나니까 더 신경질적으로 반응을 한단 말이죠. 개가 짖는 것은 무서워서 겁이 나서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산발랏이 바로 그런 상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여유가 있고 자기가 우위에 있다고 생각하면 이런 식으로 반응하지 않지요. 그러니까 자기가 두려우니까 짜증도 내고 화도 내고 빈정거리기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이 산발랏의 도발에 대해 느헤미야는 뭐 별다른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도발에 휘말리지 않겠다는 거죠. 도발의 마음을 빼앗기면 실수를 하기 쉬워요. 그 대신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런데 기도의 내용이 다윗의 시편에서 많이 읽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원수를 규탄하며 보복을 요청하는, 어떻게 보면 저주하는 이런 기도예요. 우리에게 퍼붓는 그 욕이 그들에게 되돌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고 남의 나라로 끌려가게 하여 주십시오. 그들의 죄를 용서하지 마시고 그들의 죄를 못 본 채 하지 마십시오. 이런 말씀들을 보면 당황스러워요. 이렇게 기도해도 되는 것일까? 우리도 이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일까? 시편을 읽을 때도 그런 기도들이 많잖아요. 정죄하고 저주하고 하나님한테 심판해달라고 막 요구하고. 실제로 기독교인들 중에도 이런 식으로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저주하는 이런 기도를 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그래도 되는 것일까? 하나님이 이런 기도도 받으시는 것일까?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시고 정죄하지 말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나 우리를 박해하는 사람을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라고 하신 바울의 말씀은 우리가 이런 식으로 기도하는 게 옳지 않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특히 사람에게 대고 이렇게 말하는 건 더, 더 안 되는 일이죠. 그러나 때로 우리 마음이 분하고 원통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도 그냥 참고 좋은 말로만 기도해야 하는 것일까요? 다윗이나 느헤미야는 울분을 터뜨리되 하나님 앞에서 했습니다. 하나님께 하소연하고 하나님께 호소했습니다. 마치 아이가 자기 부모에게 투정하고 하소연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막 투정도 부리고 하소연도 하고 그랬다는 거죠. 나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께, 내 모든 사연을 다 보고 계시는 주님께 속 터지는 나의 탄식을 기도로 쏟아놓았던 겁니다. 이게 뭐 좋은 거냐 나쁜 거냐를 따지기 전에 하나님께는 그럴 수 있어요. 하나님이시니까요. 나의 아버지이시니까요. 하나님 앞에서 고상한 척, 예의 바른 척, 이건 오히려 위선이고 가식 아니겠어요? 내 마음을 있는 그대로 다 털어놓고 하소연하고 분통을 터뜨리고 그래서 내 마음을 푸는 것, 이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거죠. 그런 기도 역시 하나님이 들으시고 받아주십니다. 그리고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기도를 다 들으시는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